결혼 언제 하셨죠?
이천십삼 년도.
사실 결혼한 이후에 많이 못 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근데 어디 가셨었나요?
인기, 아니, 인기가 떨어졌어요. <laughs>
<laughs> 아, 남자 배우도 결혼하면 그런 게 있어요?
아무래도, 아, 이거 결혼을 한 탓을 하면 안 되는데, 결혼을 하고 나서는 당연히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네.
네, 남자 배우든 여자 배우든 어쨌든 나를 좋아해주는 팬이 그만큼 적어지고, 또 나는 기혼자기 때문에 아, 유부남 배우, 일단 부르는 호칭부터 틀려지잖아요.
음, 네. 음, 그쵸.
그래서 조금 들어오는 역할이 전보단 적어진 건 사실이에요. 네.
아, 맞아요. 저도 유부남 유튜버라서 소재에 한계가 있어요. <laughs> 결혼을 하시면 그렇게 될 거라는 걸 어느 정도 예상하셨어요?
아니요, 예상 못했어요.
<laughs>
또 제가 나름 드라마들이 해외에도 많이 나가서 해외 팬들도 많이 있었는데 결혼해도 같이 사랑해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제 오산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laughs> 드라마도 이전에는 로맨틱 코미디라든지 키다리 아저씨 같은 역할이 잘 들어왔다면 지금은 그런 역할보다는 좀 나쁜 역할이라든지 네, 커플로 성사가 안 되는 역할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 음, 로맨틱 요소가 좀 배제된 거요? 네.
네.
지금은 또 달라졌어요? 그때하고?
시간이 조금 흐르니까 제가 생각을 바꿔먹게 돼서 네, 상황이 바뀐 게 아니라 내 생각을 바뀌니까 그게 마음이 좀 편해지고 오히려 할 수 있는 역할이 또 생기더라고요.
<laughs> 아, 상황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이 바뀌는 거야?
네.
음, 아, 그 전에 내가 고려하지 않았던 배역들이나 이런 것도 좀 생각해보게 되고, 배우 활동하시면서 내 기억에 가장 남는 작품 뭐예요?
네네. 네. 음. 장서희 선배랑 같이 했던 산부인과, 그게 의학 드라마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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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서희 선배님이랑 고주원 씨, 저 이렇게 세 명이서 주인공이었고, 그때 이제 송중기 씨, 이영은 씨, 안선영 씨 해가지고 산부인과라는 드라마를 했었는데, 의학 드라마라서 굉장히 대사도 어려웠고 촬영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네, 네, 음, 네,
근데 내가 연기를 하면서 아, 이렇게 열심히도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었던 드라마였던 것 같고, 가장 인기 있었던 건 오히려 시트콤이었던 그 하이킥이 가장 인기가 있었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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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음, 그쵸. 엄청났죠, 진짜. 젊은 학습은. <laughs>
근데 하이킥보다 그 예전에 아바타 소개팅 있잖아요. 뜨거운 형제들, 거기에서 출연했던 게 오히려 그게 더 인기가 많아요.
예.
네.
유튜브 그거 소재 안 쓰세요?
그걸 할까 하는데, 아, 그거는 또 아니 아니요.
예. 아, 결혼해서 안 되나요?
투자비가 많이 들더라고요. 네.
<laughs>
이것도 사야 되고 뭐 이것도 사야 되고 촬영도 이게 몇 명이서 해야 되고 하니까 나중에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네. 예. 한번 뜨은 컨셉으로.
뜨형, 뜨형 컨셉으로.
그 산부인과 예를 들게요. 아무래도 대사의 단어도 다 어려웠을 거 아니에요. 다 생소한 단어들 많고.
네네.
그러면 한 회 분량을, 아, 한 회 분량을 하루에 다 찍는 게 아닌가요?
네.
드라마는?
보통 일반 미니시리즈는 일주일에 두 개를 찍어요.
일주일 동안 촬영해서 두 편이 나오는 거고,
네. 근데 어떤 드라마든지 사전에 네 편에서 열 편 정도는 찍어놓고 시작을 해요.
네 편에서 열 편 정도를.
네네. 근데 그게 그렇게 찍어놔도 생방이라고 그러죠. 오늘까지 촬영한 게 오늘 저녁에 방송 나오고 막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겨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대본이 막 미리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산부인과 할 때 대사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네. 네.
지금 기억 하나도 안 나요.
네.
말도 안 되는 영어에 막 환자분한테 설명을 하려면 의사 용어로 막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대사를 찢어가지고 그 상대방 가슴에다가 꽂아가지고 그걸 보면서 읽은 적도 있고.
네. 음, 단어도 어려운 단어 다 써놓고, 네.
네. 또 수술 장면에서 다 이렇게 서가지고 수술대를 보면서 이렇게 촬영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여기 따로따로 다 대본을 펼쳐놓고 <laughs> 막 이러면서 막 대사하는 거죠.
아, 미리 그 한 편 분량을 다 외워서 가는 게 아니구나.
다 외워야 돼요. 외우지 못하면 이건 컨닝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아, 아,
제가 외우지 않았다면 컨닝을 할 수가 없어요. 뭔가를 계속 하기 때문에 이 대사가 백 퍼센트 외워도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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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예.
어려운 용어니까.
예.
그래서 그걸 조금씩 컨닝을 하는 거죠.
음, 어쨌든 외워놨으니까 단어 하나만 봐도 문장이 생각나고 하니까.
네. 쭉 나오니까. 네.
아, 아, 일단 다 외우고 컨닝 페이퍼도 만들어 놓고.
네.
아, 이거 쉽지 않네, 진짜.
정말 어려워요.
네.
이게 대사 외우는 게 정말 스트레스인 게 지금은 잘 외워요.
네. 네.
오래 했으니까 잘 외우는데 예전에는 정말 대본을 받으면 꼭 세 권씩 받았어요.
네. 아, 똑같은 걸 세 개를 받았다고요?
똑같은 대본. 네.
네.
그래서 차에다가 붙여놓고 화장실에다 붙여놓고 집에다 붙여놓고 항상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면서 계속 볼 수는 없으니까 어딜 가도 볼 수 있게, 예를 들어서 화장실에서 똥을 싸는 동안에도 머릿속에서는 계속 대사가 굴러가는 거예요.
네. 아, 네. 아,
잠자려고 누워도 머릿속에서 계속 대사가 굴러가고.
음,
근데 그 상황에서 만약에 대사가 생각이 안 나면 미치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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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제일 미칠 수 있는 공간에다가 그 대사를 붙여놓는 거죠.
네. 아,
그렇게 외우고 막 했었어요.
제일 힘든 작업이 대사 외우는 거네요?
제일 힘든 작업은 아닌데 제일 시간을 많이 요하고 가장 스트레스 받는 거죠.
네. 아, 시간을,
저한테 만약에 에이포 용지 한 장 외우세요. 그럼 몇 분 걸릴 것 같으세요? 제가 이거 실험해봤어요.
네.
제 와이프하고 친구하고 저하고 셋이서 실험을 해봤어요.
네. 네. 네.
일반 분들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십오 분밖에 안 걸렸어요. 왜냐면 문맥, 중요한 단어들만 외워놓으면 머릿속에 사진 찍히듯이 이게 외워지는 거예요.
네. 아,
이상하게 오래 대본을 보다 보니까 사진처럼 머릿속에 남아요.
네. 아, 처음엔 안 그러셨죠?
처음에는 저도 막 두 시간, 세 시간 이 정도 걸렸겠죠, 최소한.
네. 근데 이게 경력이 되면서,
요령을 아는 거죠. 한 세 번, 네 번 보면은 눈 딱 하면 사진처럼 그 잔상이 남아요.
아, 다른 배우분들도 그렇대요?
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식으로.
네.
아, 이게 문장 형식이나 이런 게 대부분 정형화가 돼 있나요?
그렇진 않은데 그 문장 안에서 중요한 말을 외워버리면 그 나머지 쫓아오게 돼 있잖아요.
네. 아, 네. 딱 키워드만 딱딱딱 해놓으면 문장 조합은 머릿속에서 쫙 되는 거고.
네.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네.
그럼 반대로 내가 연기생활 하면서 가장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작품.
음.
혹시 아까 말씀하셨던 그 발연기 논란에 휩싸였던 그건가요?
네네네.
그게 뭐였어요?
네네네. <laughs> 그게 굉장히 최근 작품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이천십칠 년도에 케이비에스 이름 없는 여자라고 배종옥 선배, 저, 뭐 오지은 씨 이렇게 나왔던 드라마인데, 제가 지금 봐도 그때 하면서도 어, 나 왜 이렇게 못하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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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경력이 오래된 상태였잖아요.
네, 근데 제가 처음 맡아보는 역할이었기도 하고, 배우가 제가 원하는 캐릭터와 감독님이 원하는 캐릭터가 굉장히 극과 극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감독님은 이렇게 하고 싶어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역량, 그리고 제가 준비해왔던 연기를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뭐 안녕하세요, 서지석입니다. 저는 이렇게 준비해왔는데 감독님은 안녕하세요, 서지석입니다, 이런 연기를 주문하셨어요.
네, 네.
근데 처음에는 거기에 조금 마찰이 있다가 제가 생각했던, 제가 준비했던 스타일을 다 버리고 그냥 감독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자라고 했는데 제가 거기에 따라가지 못했던 거죠.
네. 네. 내가 안 맞는 옷을 입고 있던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러면은.
네. 네, 안 맞는 옷을 입었는데 거기에 내가 나름 막 치장을 하려고 하다 보니 이 옷도 이상해지고 뭐 액세서리까지 다 이상해져 버린 거죠.
예. 예. 아, 이 경력이 오래돼도 내가 또 해보지 않은 스타일 하게 되면 또 이런 일이 발생하기도 하는 거예요.
네네. 그렇게 해도 되고 좀 준비 기간이 없었던 것도 사실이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급하게 캐스팅이 돼서 들어간 드라마였고 어쨌든 다 핑계죠.
예.
안 맞는 옷을 입다 보니까 계속 이 역할을 밀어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맨날 대본만 외워갔어요.
음, 예. 어차피 요구하는 거는 내가 준비한 거 또 달라지니까.
네네. 그렇다고 제가 감독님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감독님과 저하고 정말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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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재밌는 게 배종옥 선배 연기 어떠세요?
잘하기로 유명하시죠?
그죠? 근데 저랑 같이 발연기 논란을 받았던 드라마예요. 배종옥 선배.
배종옥 씨도 거기서 발연기 논란을 받았어요?
네, 네. 저보다 더한 논란을 받았어요.
아, 그 정도 경력 되시는 분도 그런 상황이 발생되는구나.
네. 그래서 나중에는 배종옥 선배님도 논란이 있으시고 스트레스 받으실 텐데 저렇게 아무렇지 않게 그냥 본인을 내려놓으시고 열심히 하시는 거 보고 아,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그냥 열심히만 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아. 그러면 그런 상황이 오면은 내가 차라리 이런 모습이 나가느니 아예 참여를 안 하는 게 낫겠다 생각돼서 중간에 포기를 한다거나 이래버리면 어떤 상황이 발생되나요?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내가 이 작품을 하기로 했으면 여기서 잘리지 않는 한 내가 먼저 포기를 하고 나가는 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음, 촬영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하기 싫고 막 그랬을 거 아니에요?
초중반까지는 스트레스 받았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네.
즐기게 되더라고요.
<laughs> 동시에 뭐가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중에 선택한 적이 있었어요?
네.
했는데 잘못 선택한 적도 있었어요?
그럼요.
<laughs> 뭐랑 뭐랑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발리에서 생긴 일.
발리에서 생긴 일 하고 뭔가 하고 두 개가 들어왔는데
네, 그거는, 그거는, 네, 제가 발리에서 생긴 일을 안 하고 다른 걸 했다가 땅을 치면서 후회했던 거고, 그리고 제가 가장 후회됐던 건 예전에 논스톱이 굉장히 유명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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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시트콤.
예,
논스톱의 역할이 들어왔었던 적이 있어요.
예,
원, 투, 쓰리, 뉴 논스톱까지 네 개의 작품 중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한테 분명히 그 역할이 들어왔었는데, 하, 그때 저는 제 자신이 아, 난 연기가 아직 부족해.
네, 예,
나는 연극으로 열심히 멋진 배우가 될 거야 라는 마음을 먹고 있어서 아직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라는 생각도 조금 있었어요.
예, 예, 예.
아, 아, 그냥 다 할 걸 그랬어요.
그리고 제일 후회되는 게 발리에서 생긴 일? <laughs> 배우 생활 해보시니까 드라마 자체가 재밌어야 되는 게 나한테 개인적으로 더 이익이에요? 아니면은 재미 좀 떨어지더라도 이 배역이 나를 돋보이게 하는 게 이 배우한테 이익이에요?
첫 번째죠.
첫 번째예요.
네, 제 역할이 조금 사람들한테 이목을 못 끌고 조금 밋밋한 캐릭터여도 이 드라마 자체가 재밌어야 모든 배우들이 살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제가 암만 이목을 끄는 캐릭터를 맡아도 드라마가 재미없으면 금방 잊혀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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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드라마로 기억하지 역할로 더 많이 기억하진 않거든요.
예. 음.
그 캐릭터도 생각나지만 그 캐릭터보다 먼저 생각나는 건 제목이 먼저 아마 생각이 날 거예요.
예. 음. 그래서 배우한테도 차라리 드라마가 더 재미가 있는 게 더 유익해요.
그쵸. 조금 더 욕심내자면 드라마도 재밌는데 내 역할도 잘 맞으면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면 지금까지 드라마 작품 활동 하시면서 네. 서지석님한테 제일 의미가 있었던 건 산부인과였고, 그 페이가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뭐였어요?
네.
그것도 산부인과예요?
페이요?
네, 페이.
이거요?
<laughs> 네, 네.
<laughs> 이거는 말해도 되나? 쉽게? 아, 드라마에서 가장 많이 받았던 페이, 해당 페이는